야곱의 일생에 나타나셨던 하나님, 야곱이 경험했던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죠. 야곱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참 많이 들었어요. 야곱의 사닥다리, 베델, 뭐 이런 얘기는 너무 많이 들었는데 사실은 우리가 많이 들은, 많이 알고 있는 말씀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도 보면 사람도 늘 보니까 귀한 걸 모르듯이 사실 늘 보는 사람이 귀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우린 늘 들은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 속에 들어있는 정말 중요한 그 영적인 교훈, 말씀을 놓치기 쉬워요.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데 오늘 말씀은 야곱에 대한 말씀이죠. 창세기 이십칠 장에 보면 야곱이 고향을 떠났어야만 했던, 자기의 고향 브엘세바를 떠났어야만 했던 역사적 배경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부모들이, 그러니까 이삭과 리브가가 자녀를 편애를 하는 거예요. 아버지는 아들을, 큰아들을 사랑하고 어머니는 둘째를 사랑하고, 그러는 사이에 형제간에 문제가 생기게 됐고, 마침내는 이제 어머니가 야곱에게 축복받게 할 욕심으로 그렇게 했다가 나중에 아버지의 축복을 야곱이 다 뺏어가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형 에서가 그 사실을 알고는 마음에 분노를 하는 거예요. 분노. 우리가 그걸 뭐라 그러냐면 격노라고 합니다. 사람이 분노를 지나 격노하면 살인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살인을 합니다. 지금 에서가 격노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야곱을, 동생 야곱을 틈만 나면 죽이기 위한 그런 계획을 가지고 때를 보고 있는 거죠. 그걸 알고 어머니가 야곱에게 이렇게 말해요. 너 여기 있다가는 죽는다. 이러다 보면 아들 둘 다 잃을 수 있으니까 빨리 이곳을 피해서 내 오라비가 있는 나의 친정 하란으로 가라. 그래서 야곱이 어머니의 권면을 듣고 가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가고 싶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어머니가 저렇게 편애를 하는 바람에 에서가 지금 분노하고 있고 격노하고 있고 어쩌면 지금 살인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위기적 상황 속이죠. 그래서 야곱이 엄마의 말씀을 듣고 하란으로 가는 거예요. 주민들이 나오고 이래서 사실은 굉장히 험난한 길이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 어머니의 부탁을 받고 이제 야곱이 출발을 했습니다. 어디까지 갔냐? 저기까지 갔 중간쯤. 그래서 사실 저거 지도, 저거 지도를 좀 잘못 그렸어요. 지도가 지도상으로 보면 중간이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브엘세바에서 루스까지는 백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지금 너무 위로 올라갔긴 한데 저거 제가 그린 건 아니고 어디서 다운로드 한 건데, 예, 저분이 잘못 그린 거예요. 어쨌든 좀 아래로 내려와야 돼요. 지금 야곱은 브엘세바를 출발해서 루스라고 하는 곳에 어찌어찌 해서 반드시 왔는데 완전히 번아웃 된 거죠. 거기까지 오는데 백 킬로미터를 걸어오는데 여기가 맹수들도 있고 원주민들도 있고 굉장히 험난한 길을 걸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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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사투를 벌인 겁니다. 사투. 네, 죽음과 어떻게 보면 전쟁을 하듯이 사투를 벌이고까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치니까 번아웃 된 거 아닙니까? 탈진이 되니까 그냥 거기서 야숙을 하는 거예요. 그 무슨 야곱이 뭐 텐트를 가져왔겠습니까? 주변에 무슨 오늘날처럼 여인숙이나 여관이 모텔이 있었겠어요? 그런 거 전혀 없는 거죠. 그냥 들판이에요, 들판. 거기서 돌을 베게 하고 잠을 자는 거예요. 어쩌면 야곱이 완전히 탈진된 상태에서 하란까지 갈 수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을 가능성도 커요. 나는 여기서 죽는구나. 지쳐서 여기서 죽는구나 라고 깊은 잠에 들었는데 그때 하늘이 열려요. 십 절에 보면 하늘이 열립니다. 거기 보세요. 십 절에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던 중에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취하여 베개하고 깊은 잠을 잤는데 십이 절 꿈에 본즉 사닥다리 하나가 하늘에서부터 땅까지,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쫙 뻗쳐요. 그러더니 이건 이제 빛나는 음, 사닥다리, bright ladder라고 빛나는 사닥다리가 쫙 펼치더니요, 천사들이 거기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아, 그런데 조금 있다가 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거기 보면 십삼 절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가라사대, 그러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내가 하나님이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너의 아버지 하나님이야 라고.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은 아주 중요한 시점에 자기 계시를 하세요. 우리가 그걸 self-revealed, 자기 계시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중요한 시점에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모세도 여호수아도 이사야도 예레미야도 바울도 우리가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아주 중요한 시점에는 자기 계시를 하십니다. 평상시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제너럴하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아주 중요한 시점에서는요, 확실하게 나타나세요. 확실하게. 어떻게 나타나세요? 확실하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에게 하시는 말씀이 나는 여호와야. 나는 하나님이야. 너의 조부의 하나님이고 너의 아버지의 하나님이야. 그리고 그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깜짝 놀란 거죠. 거기 보세요. 또 그 하나님이 야곱에게 뭐라고 말씀하신지 자기 혼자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또 말씀을 하셔요. 십사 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이 야곱에게도 그대로 이어져요. 그러니까 야곱은 혼자라고 생각했을 때 혼자, 혼자. 그런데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그 현상이 가장 위기적 상황 속인 루스에서 벌어진 거예요. 이게 뭘 말씀하느냐? 하나님이 야곱은 혼자라고 생각하고 외롭게 외롭게 지금 탈진되고 갔는데 하나님이 그와 계속 함께하고 계셨던 거예요. 물론 나중에 그도 이름을 자기가 바꿔요. 야곱이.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매우 중요한 영적인 교훈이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 하나님이 야곱과 동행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지금도 우리와 동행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이 야곱이라는 사람을 무대 위에 세워놓고 지금 보여, 이게 야곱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야곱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그 하나님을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그 발견하면 그것이 간증인 겁니다. 나와 늘 한순간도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순간 우리는 정말 영적인 이 쇼크를 받게 되는 거죠. 그게 간증이에요. 영적 충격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혼자인 줄 알았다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서 굉장히 여러 번 강조되어지고 또 강조되고 반복된 말씀이 뭔지 아세요? 어떤 성경학자가, 주경학자가 그거를, 그 말씀 물론 많아요. 뭐 사랑, 은혜, 뭐 여러 가지 많은데 그 여러 가지 약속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주신 약속 중에 거의 삼백육십오 번 이상 나오는 것이 뭔 약속인지 아세요? 함께 하신다는 약속. 내가 너와 함께 한다. 아멘. I will with you and watch over. 이렇게 성경, 영어 성경은 번역을 했어요. 우리말 번역은 그게 빠졌습니다. Watch over란 말이 빠졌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너를 돌볼 것이다. 이 말이 빠졌어요. 우리말 번역에. 하나님이 야곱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어. 그리고 내가 너를 돌볼 거야. 이사야 사십 장 한번 펴볼까요? 이사야 사십 장에 보면 망가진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망가졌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불순종하다가 불신앙에 빠져 살다가 불의와 불법을 행하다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완전히 망가졌어요. 나라가 깨지고 성전 다 불타고 성벽도 다 무너지고 사람도 짐승도 살 수 없이 망가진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 사십일 장 십 절 읽습니다. 시작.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뭐하리라? 붙들리라. 아멘. 하나님이 망가진 유다 백성들에게 한 말씀이라니까요. 평안한 상태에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어제 성경 성서학당에서 공부했잖아요. 이사야서는 망가진 유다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하나님 앞에 징계받아가지고 나라 다 뺏겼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아름다운 성전 다 망가졌습니다. 성벽 다 무너졌습니다. 그런 상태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두려워하지 마, 염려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내가 너를 붙들 거야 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여호수아 일 장에 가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시작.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구 절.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는. 여기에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여호수아는 본인이 모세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이인자가 지도자가 되리라고 생각도 못해요. 꿈도 못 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사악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거룩하다고 말씀하셔서 거룩한 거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까똑하면 돌 던지는 백성이라니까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에 맞아 죽을 뻔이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멀쩡하게 가만히 있다가 어려운 일을 만나면 돌을 던져, 던지는 거예요. 돌을 들어 던, 누구에게? 지도자에게, 모세에게, 아론에게 던지는 거예요. 굉장히 사악한 백성들입니다. 그거를 사십 년 동안 여호수아가 모세 옆에서 다 봤어요. 여호수아는 모세의 시종이잖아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모세에게 행한 것과 아론에게 행한 것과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사악하게 행한 걸 다 봤단 말이에요. 근데 그 백성들을 다시 데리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그게 기쁨이겠습니까? 얼마나 큰 무거, 그 얼마나 무거운 짐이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마음을 강하게 해라. 담대해라. 흔들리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whatever you do, wherever you go, wherever you go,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아멘. 하나님이 우리가 어디 가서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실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믿음인 거예요. 그게. 환경을 바라보면 흔들립니다. 사람을 바라보면 흔들립니다. 그러나 이 약속을 붙들어야 돼요. 하나님 분명히 야곱에게도 말씀하셨고 여호수아에도 말씀하셨고 이사야를 통해서도 말씀하셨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약속이 성경에요. 구약과 신약에 삼백육십 번 이상 나온대요. 그러면 뭐예요? 날마다지, 날마다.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간접적인 약속을 성경을 통해서 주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축원합니다. 염려하지 마세요. 강하세요. 마음 흔들리지 마세요. 여호수아서 일 장 오 절 칠 절 말씀, 구 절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항상 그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의 심비에 새겨요. 흔들리지 마세요. 그 다음 그렇게 잠을 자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하신 말씀 또 보셔야 돼요. 십삼 절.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또 이삭의 하나님이라. 그 다음에 십오 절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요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행할 일을 내가 알고 있고 네가 갈 길을 알고 있는데 내가 너를 통해서 이룰 그 계획이, 그 나의 디자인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까지 나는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이게 무슨 말씀이죠? 너의 미래는 내가 책임질게. 하나님이 개런티 하신다는 거예요. 보장하시겠다. 보장. 너의 미래는 내가 보장할게. 하나님이 지금 야곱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앞으로도 얼마를 더 가야 돼요? 직선으로 가면요, 앞으로 육백 킬로미터를 더 가야 돼요. 이렇게 돌아서 가면 팔백 킬로미터, 구백 킬로미터를 더 가야 돼요. 앞으로도. 지금 온 것보다 아홉 배를 더 가야 되니까 아홉 배. 그런 상황 속에서 미래가 불투명하잖아요. 어, 가다가 맹수 만나서 죽을 수도 있잖아요. 가다 원주민 만나면 칼에 죽을 수도 있고 창에 죽을 수도 있잖아요. 가다가 분지에 빠져서 태풍이 불면 날아가서 죽을 수도 있잖아요. 야곱의 미래는 절대 불투명입니다. 아무도 그의 미래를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네가 다시 돌아와서 이곳에 이를 때까지, 나중에 삼십오 장에 보면요, 다시 돌아와요. 그래서 그곳 이름을 나중에 엘베델, 거기서 단을 쌓았다니까요. 그곳을 엘베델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한 바퀴 빙 돌아서 온다. 하나님이 약속하시기를 내가 다시 여기 올 때까지 내가 책임질게 라고 하는, 미래를 책임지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보장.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의 미래를 보장하십니다. 아멘. 부모도 우리 인생을 보장할 수 없어요. 네. 그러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개런티 하신 걸 믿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헛, 헛말하지 않으세요. 우리 민속에서는 그걸 뭐라 그러냐면 식언. 하나님은 식언치 않으신다. 먹을 식자 말씀 언자예요. 하나님은 빈 말씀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보장하고 계신 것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보장하는데 두려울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미래를 보장하신다는 사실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분 안에 안기세요. 우리 찬송가 있잖아요. 삼백십삼 장인가요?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이리고 주의 친절한 그분의 품에 우리가 안기는 게 그게 믿음이에요. 그분에게 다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야곱을 통해서, 야곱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보장하시고 책임지실 뿐만 아니라 이제 야곱이 그런 경험을 했잖아요. 사실 야곱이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없어요. 이런 영적인 경험을 한 적이 없다니까요. 그냥 그 아버지 어머니와 함께 가정에서 그냥 고이 자란 사람이에요. 이런 탈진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이런, 이런 탈진 상태에 들어가 본 적이 없다니까요. 그런데 그곳에 오신 하나님께서 그의 미래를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시고 나서 야곱이 깜짝 놀랐어요. 아, 나는 혼자인 줄 알았는데 혼자가 아니었네. 거기 한번 보세요. 제 말이 아니에요. 십사 절, 십육 절로 갑시다. 시작. 야곱이 잠이 깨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했구나. 그럼 아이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네. 그럼 내가 몰랐네. 그런 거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눈이 열려서 그가 고백하기를 뭐라고 고백하냐. 십구 절 십팔 절부터 시작. 야곱이 일찍이 일어나 베개하였던 돌을 가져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에 뭐래요? 루스예요, 원래. 루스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원래 이 도시가 사람 있는 데가 오기 루스예요. 베델이 아니라니까요. 베델은 누가 지은 이름이에요? 야곱이 지은 이름. 엘, 히브리 말로 엘, 하나님이에요. 엘로힘, 엘 샤다이, 엘이 들어가면 그게 이스라엘, 이게 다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하나님. 벳, 벳, 이 말은 집 그런 뜻이에요. 베들레헴 그러잖아요. 베들레헴 그러잖아요. 그 벳, 집이란 뜻입니다. 떡집. 베들레헴, 히브리 말로 말하면 떡집이란 뜻이에요. 엘, 그럼 뭐예요? 하나님. 벳, 그럼 뭐예요? 집. 그러니까 베델. 아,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었네. 누가 진 거예요? 야곱이 진 거예요.
누가 가르쳐 준 게 아닙니다. 책에서 배운 게 아닙니다. 주변 사람들이 알려준 게 아니에요. 야곱이 거기서 바로 그곳에서 탈진해서 지쳐서 쓰러져서 잠들었던 그곳에서 자기를 찾아오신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가 고백하기를 여기 하나님이 계셨구나, 내가 몰랐구나 라고 그가 지은 이름이에요. 이걸 뭐라 그래요? 간증. 간증. 추억. 그럼 우리보다 더 하시다는 거예요. 더 하시다는 거예요. 제가 번쩍 안 하다가 놓고 막 그냥 막 머리도 감기고 그렇게 비누칠해가지고 몇 번씩 헹궈내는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그 퍼스널한 개인적인 그런 추억을 우리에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간증. 그게 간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들어 주신 그 추억이 간증이에요. 간증. 남에게 들은 간증은요, 도움은 됩니다. 근데 내가 경험한 간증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간증 열 번 듣는 것보다 내 간증이 훨씬 낫습니다. 우리에게 다 간증이 있다니까요. 우리가 눈이 어두워서 야곱이 뭐라 그래요? 어이, 하나님이 여기 계셨네? 내가 알지 못했네? 그러잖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셨네? 아, 이게 베델이구나. 이게 하나님의 집이었구나. 그리고 그가 이름을 짓는 거예요. 그게 진짜 간증이에요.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간증거리 주는 걸 믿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만나고 있는 야곱과 같은 그런 상황이 어쩌면 하나님 우리에게 추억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추억거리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런 추억거리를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언제입니까? 바로 루스예요, 루스. 루스는 어떤 것입니까? 탈진의 상태라니까요. 미래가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이 다 불투명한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셨고 미래를 보장하는 약속을 하셨고 하나님이 그에게 스스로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가 배워서 말하는 것은요, 진짜가 아닌 것 같아요. 네, 배워서 말하는 것은 진짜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을 배워서 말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배워서. 하나님을 배워서 가르칠 수도 있고 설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경험해서 가르치는 것과 내가 경험하고 설교하는 것은 그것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내가 경험하지 않은 하나님을 말하기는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영향력을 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추억거리를 주고 계세요. 어떤 상황 속에서 루스가 뭘로 바뀌도록? 베델로 바뀌도록. 아멘. 우리의 그 위기적 상황 속에서, 미래가 보이지 않는 불투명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 그 상황 가운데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 오, 하나님 계셨구나, 하나님이셨네 라고 우리 스스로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 간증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금도 일하시는 것을 믿기를 축원합니다.